올바른 성경적 성교육이란 무엇인지 세계 곳곳에서 성경적 성교육을 가르치고 있는 한국가족보건협회 김지연 대표에게 들었습니다. 지지와 격려를 넘어선 주도적인 가정예배 활성화 운동, 충신교회를 가정예배 롤모델 교회 7번째 순서로 소개합니다. 독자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신간들을 모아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일별로 깊이 있는 정보들 전해드리고 있는 CGN투데이 섹션 기획보도, 수요일인 오늘은 가정과 교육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성적 관계들을 권리와 자유라고 말하는 것. 잘못된 성교육의 문제점과 결과를 그동안 특별기획 이 시대의 성교육을 말하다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네 번째인 오늘은 올바른 성경에 부합한 성교육은 어떤 것인지 전합니다. 김지연 한국가족보건협회 대표와의 대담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가장 먼저 성경적 성교육이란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객관적인 이 음란물의 피해점과 그 다음에 이제 통계가 나와 있어요. 국내, 해외 다 있고 그럼 객관적인 얘기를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성경에서 또 어떻게 얘기하고 계신가, 마태복음을 근거로 해서 정말 눈을 뽑기까지 싸우라 하신 예수님이 이걸 정죄적으로 율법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정말 우리를 사랑해서 하신 말씀인 부분에 대해서 짚어주고, 성경적 성교육하고 나면 아이들이 성지식이 많아지는 거를 사실 떠나서 성경 말씀에 대한 확신이 강해져요. 신앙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으려고 성경적 성교육을 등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성경적 성교육의 내용이 궁금해졌습니다. 김 대표는 구체적인 성경적 성교육 사례를 소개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자와 남자로 만드셨고 예수께서 가라사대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연합하여 한 몸 이루라고 했는데, 현상적으로 지금 20개 넘는 나라에서 동성 결혼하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의료보건적인 문제를 얘기한다든지 그러한 폐단이 나라고 있는 그런 이제 동성 결혼 통과된 나라들의 폐단들, 이것들까지 나열해줬을 때 아이들이 지지받아요. 성경이 옳다라는 그 느낌을. 그래서 이렇게 많은 통계와 팩트들이 인용되는 팩트 넘치는 교육인지 몰랐다고들 하세요. 그럼 제가 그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중에 가장 훌륭한 팩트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그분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는 그 팩트다.
그런데 이런 성교육이 이미 음란물 등에 노출돼 있는 아이들에겐 자칫 죄책감과 정죄감만을 주지는 않을까 우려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지 그 지혜를 구했습니다.
난 너무 많이 봤는데 심지어 저는 쩔었어요. 이렇게 상담한 애도 있었어요. 전 쩔었는데 어떡하죠? 라고. 근데 쩔었다는 기준이 뭐니? 매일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정죄감 가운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성경적 성교육은요, 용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고 그 땅을 다 고쳐주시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 말씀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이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는 것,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기도를 우리가 주님께 할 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죄를 사해 주시고 완전히 새로운 땅으로 만들어 주신다고까지 했다. 애들 얼굴이 환해져요.
김 대표는 음란물은 반드시 한 번에 끊어낼 수 있다고 분명히 못 박으며 소망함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음란물의 피해를 객관적으로 보고 회개하고 그리고 성경 말씀으로 또다시 확인하고 이 과정이 삶 속에서 거듭되면은요, 음란물은 딱 끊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교육받지 못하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지 않는 것은 온전한 불순종이에요. 우리가 그 불순종을 하면서 아이들을 보며 말세다 말세, 맨날 음란물 본다 말세다, 우리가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에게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김 대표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집단 성교육보다 가정 안에서의 성교육, 특히 동성부모로부터의 성교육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린 이것에 대해서 자유로이 이 기독교적인 성에 대해서 스피치할 수 있어야 돼요. 누가 물어봐도. 왜냐하면 성교육은 대부분의 경우에 집단 성교육보다는 1대1로 가족 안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어볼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 아빠 여기가 가려워요. 그러면은 남자의 경우 여자와는 달라서 거길 잘 말려줘야 돼 라는 얘기를 할 때 이게 집단 성교육으로 흘러가면은 그림과 사진을 다 올려놓고 그 방법을 가르치다 보면 굉장히 외설적으로 갈 수 있어요. 특히 남녀 앉혀놓고 하면. 그래서 자잘한 성지식 자체를 집단 성교육하면 그게 외설적이란 말이 거기 나오는 거예요. 자세한 성기의 명칭, 성관계 방법, 집단 교육하면 굉장히 외설적으로 가요.
그렇다면 이러한 성교육의 문제가 어찌해서 정치적, 사회적 이슈로도 떠오르고 있는 것인지 그 이유에 대해 물었습니다.
사실 지금 기독교를 무너뜨리는 각종 관련 법안들이 보면은 하나같이 성에 관련된 법이에요. 차별금지법, 동성결혼법, 동반자법, 신속이혼법, 성매매 특별법, 뭐 별의별 법이, 군동성애법.
정말로 이제 이 마지막 때에 교회를 함몰시키는 엄청난 무기가 이 그 성에 관련된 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죽하면은 섹스폴, 그러니까 성정치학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이론가들은 결국에는 인간을 성적으로 무한 해방시키는 사람들, 어떤 형태의 성관계라도 다 허용하는 쪽으로 인간의 정치가 방향성을 잡아야 인간이 자유로워지고 평등해지고 다양성을 존중받고 그런 이제 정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 정치, 뭐 경제 정치 필요 없고 성 정치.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성과 관련된 질문은 무엇일까요? 이에 관해 질문했습니다.
청소년 스킨십 어디까지 해도 됩니까? 이런 상담도 되게 많아요. 현장에서 그냥 질문 받으면. 근데 사실은 청소년 시기는 법적으로 결혼할 수 없는 나이기 때문에 성적인 만남을 전제한 교제를 무한히 할 수 있게 놔두면은 손잡고 나면 키스하고 싶고 그 다음 그 다음 이거 이게 비탈길이에요. 미끄러진 비탈길. 그러다가 어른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정말로 침소를 함께 하고 싶으면은 결혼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결혼할 수 없잖아요, 법적으로. 그럼 이 아이들은 계속 성애화를 겪으면서 결혼은 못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이 잘못된 욕심이 정말로 사망을 잉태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결국 그 다음 상담은 뭐겠어요? 낙태를 해야 되네 마네.
마지막으로 김 대표는 성경적 성교육은 청소년에게만이 아닌 성인에게도 부부에게도 아주 꼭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결혼을 했는데 사랑이 식으면 죄죠? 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내를 봤을 때 더 이상 그렇게 예전처럼 가슴이 뛰지 않고 다른 여자를 봤는데 오히려 심박수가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다른 여자를 봤을 때 심박수가 올라오는 것에 대해서는 본인이 이제 쳐내려고 노력하지만 아내를 봤을 때 정말 연애할 때처럼 그렇지가 않다, 마음이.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요, 겉사람은 원래 후패해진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까지나 에로스가 넘쳐나가지고요, 나이가 들었을 때 계속 심박수가 막 아내를 만났는데도 100 이상으로 치솟아 이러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긍정해야 돼요, 사실은. 대신 놀랍게도 아가페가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러한 성경적인 성교육을 받고 나면은 쓸데없는 자책감을 좀 제거할 수 있어요. 대신 노력할 수 있죠. 정말로 아내가 나한테 너무 매력적이지 않게 보이는 것 때문에 자기가 실족할 정도면은 그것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노력을 하고 정말로 연애하듯이 사랑하려고 서로 선포해보고 하나님의 가정훈련학교도 가보고 여기 성경적 성교육도 들으러 오시고 회복됩니다.
정죄감은 낮추고 자유함은 높이는 성경적 성교육. 아름다운 생명을 낳는 기쁨의 통로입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가정예배 사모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지지와 격려를 하는 것도 교회로서는 쉽지 않은 일인데요. 충신교회는 주도적이고 공격적으로 성도들을 도전하며 가정예배를 이끌고 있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딸 예담이가 똑소리 나는 목소리로 예배를 진행합니다. 이번 달 가정예배의 주제는 겸손한 마음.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빌립보서 2장 2절에서 3절을 9살 하예리가 야무지게 낭독합니다.
응답하여 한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당신의 이야기를
아빠가 가정예배 순서지에 정리된 말씀을 읽어준 후 하루에 감사한 일들을 나눕니다.
더 잘 듣겠습니다.
가정예배 순서지에서 권하는 패밀리 타임, 상대 눈 10초간 마주보고 사랑해 고마워 말하기를 실천하는 모습이 다정합니다.
연례 행사처럼 예배드릴 때를 보면 뭔가 심리적인 부담감, 뭔가를 이렇게 크게 준비해야 되고 말씀은 뭘 전해야 되고 찬양은 어떤 걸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과정이 그게 좀 많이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워낙 예배 드리는 걸 저희보다 더 좋아해가지고 어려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예배 규격에 대한 부담이 제일 장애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그 가정예배 학교를 듣고 나서 그 허들이 많이 낮아져서 저희가 기쁘고 가벼운 마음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요.
가정예배 드린 지 3개월여 된 요즘 이 가정은 소통의 기쁨을 누립니다.
오늘 건강한 몸으로 학교를 갔다 와서 감사해요. 그 다음에 엄마 아빠랑 같이 이렇게 대화하는 게 감사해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걸 보면서 그게 저는 되게 큰 변화인 것 같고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대화할 시간이 많지 않았는데 이렇게 짧게라도 밤에 저희가 대화하는 시간을 만드니까 애들이 하루 어떻게 지내는지도 알게 되고 또 하나님도 한번 생각하게 되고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저희 가족이 좀 더 소통하게 되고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감사한 거 나누는 게 제일 재밌어. 그냥 지나치거나 별로 소통 얘기를 안 하고 그냥 각자 일하다가 잘 때가 제일 많았어. 가정예배를 통해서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강단을 가득 메운 아이들, 교회 학교 예배가 아닌 신년 축복 특별 새벽 기도회를 빠지지 않고 출석한 아이들입니다. 메달을 하나씩 목에 건 아이들의 얼굴에는 뿌듯함이 가득합니다.
어떤 가정은 실제로 부모보다 자녀가 신앙이 더 좋아요. 그래서 오히려 부모님을 리드해요. 더 나아가서 부모님을 전도해요. 할아버지를 <laughs> 전도해요. 부모님 교회를 안 다녀요. 근데 얘는 가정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가정예배 순서지를 자기가 만든 거야. PPT로. 실제로. 그래가지고 자기 이름 써서 자기가 전도사고 또 자기 아빠 기도하고 엄마 성경 봉독하고.
그동안 충신교회가 가정예배와 다음 세대 살리기에 전방위적으로 주도적으로 힘써온 열매들입니다.
이전호 위임 목사는 가정예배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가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 속에서 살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그리고 그것을 이제 삶으로 살아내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면서 아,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또 우리 아버지가 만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구나. 우리 어머니가 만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고, 그래서 자기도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또 그런 만남을 또 이제 함께 나누고.
이를 위해 교회는 굿 페어런팅이라는 이름의 가정예배 학교를 통해 가정예배가 어떤 것인지, 얼마나 즐거운 것인지 경험하고 알 수 있게 합니다.
마지막 주에는 기도원으로 캠프를 들어가요. 거기 가서 실제로 이제 부모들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텐트 치면서 거기서 이제 바베큐 구워 먹으면서 또 이야기도 나누면서 거기서 예배도 드리면서 잠도 자고 애들 피드백도 받고 뭔가 부모들이나 자녀들에게 동기부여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아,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게 이렇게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다. 그래서 이제 경험해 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는 가정을 주제로 진행되는 믿음의 가정 세우기 프로젝트에는 성도들이 앞다퉈 참여합니다. 온가족 기도회에 참여하고 한 달에 2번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사진 찍어 교회에 제출하면 나무판에 예쁘게 찍어 게시합니다. 가장 이색적인 것은 처치 더하기 홈 CH 플러스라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많은 가정들이 고민하는 가족 간 대화와 자녀의 교육, 비전과 소명, 성교육 등 다양한 영역의 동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가정 예배를 드리려면 지금 소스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늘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애들이 즐거워하는 가정 예배가 돼야 되니까 부모가 이렇게 알지만 설명한다는 게 어렵잖아요. 알지만 예를 들어 성문제라든가 또 이런 학교에서 뭐 진화론, 뭐 창조론 그럴 때 같이 보는 거죠. 같이 보면서 같이 나누니까 굉장히 그것이 유익하다. 내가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을 설명해줘서 너무 고맙다.
이전호 목사는 교회에서 지지하고 격려하는 것을 넘어서서 주도적으로 가정예배를 이끌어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다음 세대를 세워가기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을 믿음 안에 잘 세우는 것이 결국은 교회를 건강하게 잘 세우는 거고, 그렇게 해서 그런 가정들이, 건강한 가정들이 계속 늘어날수록 저는 한국교회의 신뢰도는 더 높아진다. 아빠로서 부족한 점을 얘기할 수도 있고 아빠로서 용서를 구할 수도 있어요. 투명해지고 진실해지는 거죠. 뿐만 아니라 자녀도 마찬가지죠. 자기 학교에서 있었던 일, 힘들었던 일, 고민하는 걸 다른 사람에게는 말 못해도 부모에게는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시편을 통해 마음을 어루만지는 책이 독자들을 찾아옵니다. 불완전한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책도 나왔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은 책들 2주의 기독신간에서 소개합니다. 힘들 때 위로를 주는 시편을 묵상하고 나눈 백성훈 목사의 설교가 책으로 나왔습니다. 구원의 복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삶의 은혜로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비열함이 높임받는 때, 압제당할 때, 배신당했을 때 등 다양한 상황을 통해 전해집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즐거워하는 사람들의 편에 서시는 하나님, 시기 질투가 아닌 사랑과 긍휼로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힘든 가운데 죄의 길에 빠지지 않고 복 있는 사람들의 믿음의 길에 서도록 합니다. 책은 고린도 후서를 기반으로 경쟁사회 속에서 패배감을 느낄 일이 많은 현대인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위로의 참된 의미를 알립니다. 충분히 낙심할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은 바울의 영성의 비결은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맞춘 것과 미래 영광을 지향하는 신앙에서 찾았습니다. 저자인 지구촌 교회 조봉희 담임 목사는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위로로 잘못을 나무라더라도 심하게 말하지 않으려 애쓸 것, 사랑을 쏟아부을 것, 위로 공동체를 만들어갈 것 등을 조언했습니다. 더불어 기독교는 공로사상이나 성과주의가 아니라며 하나님께 은혜 받아야 할 시간을 소모적인 공격 등으로 허비하지 말고 은혜 받기를 작정하라고 강조합니다. 소망교회 3대 목사로 부임한 김경진 목사가 불완전하라를 주제로 전한 메시지를 엮은 책입니다. 예수님께 원망 섞인 푸념을 쏟아낸 마리아, 하나님께 선택받은 의인이었지만 술을 마시고 몸을 가누지 못해 실수한 노아 등 불완전했던 성경 인물들을 예로 들어 완전하지 않은 우리를 사랑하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합니다. 저자는 인생의 행복은 완벽에 있지 않다며 불완전함 속에 존재하는 아름다움과 삶의 충만함을 역설합니다. 자신의 성공과 풍요를 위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는 삶, 화목과 평화를 일구는 삶, 주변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삶의 자리로 나아갈 것 등을 조언했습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트랜스젠더 A씨가 최근 한 여대 2020학년도 신입학 전형에 최종 합격해 재학생들 사이에서 입학 반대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A씨는 지난해 태국에서 성전환 수술을 받고 법원의 성별 정정 허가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학 게시판에는 남성의 입학 취소를 요구한다, 트랜스젠더 입학을 취소해달라 등 잇따라 항의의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순교자의 소리가 카메룬을 방문해 트라우마에 빠진 목회자들의 치유를 돕고 그들과 똑같은 트라우마를 겪는 기독교인들을 돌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카메룬 서부에서는 2년이 넘게 지속된 반정부군의 분리 독립 요구로 인해 정부군과 대치하는 상황에서 교회가 어느 쪽도 편들지 않아 오히려 양쪽 모두에게 핍박을 받아 교회와 마을, 목회자의 집 등이 불타거나 파괴되고 있다고 폴리현숙 대표는 전했습니다. 트라우마 치유 프로그램에 참여한 카메룬 목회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앞으로도 계속 말씀을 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비전선교단이 주최하는 All.Korea Project가 한국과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한이라는 주제로 2월 10일부터 12일까지 성락성결교회, 영락교회 등에서 열립니다. 강사로 세계선교전략회의 콜투올의 국제의장 마크 앤더슨 목사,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조용중 사무총장 등이 나서 one day 미션 콘퍼런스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온라인으로 가능하며 문의는 비전선교단을 통해 가능합니다.
매일매일 더 새롭고 알찬 글로컬 선교교육 뉴스 CGN투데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